할렐루야.
아멘.
갈라디아서의 주제는 이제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이제 갈라디아서의 그 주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신득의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신칭의라고도 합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이신득의라고 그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을 일컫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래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이다 이렇게 이제 칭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신칭의, 그래서 이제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다 행해야지만 구원받는다 그러면 우리가 다 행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범할 때가 있고 지키지 못할 때가 있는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이, 그것이 이제 복음이고 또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 이신칭의의 복음, 또 이신득의의 복음은 바울이 무슨 신학으로 이렇게 사상으로, 바울의 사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고요. 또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너희들이 믿으면 구원을 얻고 죄의 용서를 받고 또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된다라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진리 자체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믿고 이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그러면 어떤 행함이라든지 또 도덕적이고 윤리적 삶이 필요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면 굉장히 오해가 되고 또 구원파 같이 또 영지주의자 같이 이단이 될 수가 있어요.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본질이 믿음이라는 것이지 행함이나 윤리적인 삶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에서 주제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랬는데요. 이게 이제 맨 마지막에 갈라디아서가 6장까지인데 5장, 6장 이제 거기 하반부에 가면은 행하는 것들, 도덕적인 삶에 대한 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것이 구원의 본질에 있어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십자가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 사랑을 실천하는 삶, 그거 반드시 살아야 됩니다. 그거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멘.
우리가 사과나무에서 나무가 건강하면은 가을철이 되면은 열매가 열리죠.
아멘.
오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열매가 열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 열매가 당연히 열리게 되는 거죠.
아멘.
우리가 예수 생명으로 살게 되면 당연히 우리 도덕적인 삶이 예수님과 같은 성화의 삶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 있어서 믿음이 본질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지, 어떤 행함이나 도덕적인 삶이 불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서 이제 후반부, 맨 마지막 후반부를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죠. 구약 시대. 그리고 그러니까 율법도 이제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모세를 통해서. 근데 율법주의가 나쁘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은. 사람을 살리는 율법을 주셨는데 죽이는 율법주의자가 이제 주의자들이 된 거죠. 바리새인과 같이. 그래서 그것을 뭐라 그래요? 율법의 이제 기능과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에 근거한 정확한 신앙, 또 확신 있는 신앙을 결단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는 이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 믿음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율법이 인간을 죄 아래 두고 정죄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간으로 하여금 죄와 죽음으로 자유롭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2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23절 시작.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이제 믿음이란 말이 텐 피스틴이라고 이제 헬라 언어에 보면 나와 있으니까 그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받았다. 그 믿음. 그 믿음이 오기까지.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율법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를 말하겠죠. BC 기원 전이 되겠죠. Before Christ. 그게 이제 율법이 우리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믿음의 시대. 지금 우리는 신약 시대잖아요. 복음의 시대고 믿음의 시대란 말이에요. 그 믿음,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신약 시대가 되기 전까지 율법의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그 율법의 역할이 큰 게 뭡니까? 죄를 깨닫게 됩니다. 죄. 우리가 죄를 짓지만도 율법이 없으면은 죄가 뭔지 자세히 몰라요. 그냥 막연하게 알 수는 있는데 그게 죄인지 잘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하는. 어디 보니까 이제 낚시할 때 그 TV에 보면 낚시하는 그런 프로그램 있더라고요. 보면은 조그만 그 물고기 되게 작은 거 하면 그냥 놔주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더 커서 와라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놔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낚시하는 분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이 물고기도 몇 센치 이하가 되면은 그거를 놔줘야 된대요. 그게 이제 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농어가 이제 30cm 이하가 되는 거는 놔줘야 된다. 작은 것까지 다 잡아버리면 그 씨가 마르잖아요. 그래서 좀 큰 다음에 잡는데, 그래서 이 그 농어는 30cm 이하의 그 고기를 치어라 그러더라. 그거는 잡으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생겼지만 옛날에 우럭은 그런 기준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낚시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논쟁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그냥 조그만 그 우럭을 잡으면은 야, 이거는 조그만 고기니까 놔줘야 된다. 농어 기준으로 이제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야, 이거 우럭은 그런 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잡는 대로 다 갖고 와도 돼. 이렇게 이제 논쟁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법이 생겼대요. 23cm 이하의 우럭은 놔줘야 된다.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법이 생기니까 이제 논쟁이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기준을 지키지 않고 그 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게 잘못됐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율법이 마치 이와 같아요. 우리가 율법이 있기 전에는 죄가 뭔지 잘 모르고 또 죄가 있어도 이게 확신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이 있게 되면은 죄가 무엇인지 명확하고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는 것이 그 율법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고, 그러나 이 율법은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지 못해요. 율법을 다 지키는 사람은 없잖아요. 우리가 평생 동안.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율법을 우리를 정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죄를 다 지키지, 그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한. 그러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원래 우리가 죄인이잖아요. 근데 의롭다고 칭해 주는 게 그게 이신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우리가 아무리 지켜도 결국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가둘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이 몽학 선생입니다. 우리 24절하고 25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율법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이제 이거는 개역 개정에서는 초등교사라 그러는데, 저는 이제 제가 몽학 선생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우리 예전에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은 이 단어를 갖다가 몽학 선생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몽학 선생이라는 말 평소에 쓰시나요? 우리 안 쓰잖아요. 한 번도 안 쓰고 몽학 선생 성경 여기서 처음 들어봤어요. 몽학 선생이 뭔지도 모르고. 그래서 몽학 선생이 뭐지? 이거 옛날에 그때 이제 막 찾아보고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개정판이 나오면서 몽학 선생은 잘 듣도 보지도 못하고 사용도 안 하는데, 우리가 초등교사는 맨날 사용을 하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 초등학교 선생님, 초등학교 교사다 이렇게 이제 초등교사라고 그렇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 사실은 이 번역도 잘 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초등교사, 우리가 생각하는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예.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몽학 선생님이라고 하면 안 쓰니까 이게 뭐지 그러고 이렇게 찾아보게 되는데, 초등교사 하면은 그냥 초등학교 다니는 선생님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말이 원래 이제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파이다고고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제 파이스가 이제 아이라는 뜻이고, 또 이 아고가 이제 인도, 그러니까 아이를 인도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파이디온 선교회라고 있잖아요. 그게 파이디온이 그게 이제 여기 이제 어린 아이, 어린 아이들이라는 거기서 이제 파생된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을 인도하는 사람이 뭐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옛날에 이제 그리스 문화에 보면은 옛날엔 고대 그 노예제 사회였잖아요. 그래서 귀족이 있고 노예가 있는 그런 시대였잖아요. 그 시대에 그 귀족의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 아이들을 갖다가 노예가, 좀 똑똑한 노예가죠. 노예가 뭐 예절도 가르쳐주고, 뭐 식사 예절, 의복 예절, 뭐 그런 거 기초적인 것들을 좀 가르쳐주기도 하고, 또 학교까지 얘가 이제 잘 갈 수 있도록 학교까지 이렇게 인도하고 또 데리고 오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몽학 선생이라고 하고 파이다고고스라고 이제 하는 그 노예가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라는 게 뭘로 상징이 될까요? 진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진리까지 그냥 인도하는 거예요. 그 노예가 진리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진리까지 인도하고 데리고 오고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율법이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율법 자체가 진리는 아니지만 그 율법을 통해서 진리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되고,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내 스스로 죄를 내가 다 지킬 수 없다는 그 한계를 또 깨닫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구원해 주실 구원자를 우리가 갈망하게 되죠. 예수님을 찾게 되는 거죠. 진리 자체이신 주님을 찾게 하는 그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마치 이것과 같아요. 우리가 율법은 병원에 가면은 그 의료기구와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의료기구, 우리가 병에 갈려면 종합검진도 받고 요즘 의료기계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들도, 요새는 기계가 다 해가지고 의사들은 그냥 그 작동하는 법하고 그 해독하는 법만 알면 된다고 이런 이제 우스갯소리까지 있어요. 그만큼 의료기계가 발달됐는데 마치 그 의료기계 같아요. 우리가 병원 가면은 MRI도 찍고 엑스레이도 찍고 혈액검사도 하잖아요. 그리고 의료 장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의료 장비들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게 됩니까? 아, 내가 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게 되고, 또 무슨 병인지도 알게 되고, 또 병의 경중도 알게 되죠. 이게 얼만큼 심한 건지 지금 이 병의 상태가. 그게 율법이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MRI가 내 병을 치료해 주지는 않거든요. 그냥 병이 이렇다는 거를 알려주는 것이지 그 기계가, 의료기계가 그 MRI가 나를 고쳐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거를 근거로 해서 의사한테 가야지 의사가 그거를 치료해 주는 거죠. 수술을 하든 약을 처방을 해주던 그 의사가 하는 거예요. 그 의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그 의료기계가 우리가 병의 심각함을 알려주는 것이 그 율법을 통해서 알게 되고, 우리가 주님께 가면 치료자 되시고 우리의 의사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율법, 구약시대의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몽학 선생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그리스도를 옷 입게 됩니다. 26절하고 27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아멘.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예수를 주님으로 우리가 영접할 때 신비스럽게 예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 그러죠. 여러분도 예수 믿으면 주님이 어떻게 내 안에 계시? 성령으로 내 안에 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영접할 때, 구주로 영접할 때, 그 우리 요한복음 1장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내 죄악된 자아가 죽고 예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중생하고 거듭나고 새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칭의입니다. 근데 그 칭의가 믿음으로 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을 행해서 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칭의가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어떻게 된다 그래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 그랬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게 뭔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따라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이제 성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앙의 어떤 의식화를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 칭의가 되고, 또 신앙의 생활화를 통해서 성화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삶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일컫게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고 약속의 유업을 받게 됩니다. 우리 28절, 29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율법은요, 이 선민 이스라엘과 또 이방인을 구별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만 구원받은 백성이고 우리만 선택받은 백성이다라는 생각을 유태인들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하고 어울리지도 않고 무시하고 그랬어요. 근데 복음이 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형제자매가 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유태인이나 이방인이나 가리지 않는 거예요. 이제 복음의 시대에는 다 하나님의 형제 자매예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주인과 종이 또 하나가 됐어요. 그렇죠? 이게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때 노예제 사회라 그랬잖아요. 근데 어떻게 노예하고 주인이 한 식탁에서 무슨 친구처럼 밥을 먹습니까? 근데 초대교회는 복음이 들어오니까 성령이 임재하시니까 그렇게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여성이 이제 그 남자나 여성이나 성에 대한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이때는 또 어떤 사회였습니까? 가부장적 사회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처럼 이렇게 존중되는 사회가 아니었어요. 그냥 뭐 노예 비슷하게 우리 십계명에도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그럴 때 뭐 짐승을 탐하지 말고 또 노예를 탐하지 말고 그 집에 아내를 탐하지 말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성이 그냥 그 카테고리예요. 그냥 가축이나 무슨 이렇게 이제 지위가 낮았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복음이 들어오니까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이 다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또 우리가 형제자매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권운동은요 사실 기독교에서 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렇게 기독교 신앙 없는데 막 인권운동하는 사람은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솔직히 별로 잘 안 믿어요. 왜냐하면 이해관계에 따라서 그냥 그게 그냥 손바닥 뒤집혀듯이 뒤집어질 수도 있고 위선적일 수도 있는데, 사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이 있으면요 정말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그렇죠? 인권운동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 만들어니까 어떻게 이 사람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있어요. 내가 신앙이 제대로 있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예, 지극히 작은 자한테 한 게 나한테 한 거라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인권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게 진짜 인권운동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그렇잖아요. 이방인과 유태인을 차별하지 않고, 그렇죠? 그리고 남자나 여자를 차별하지 않고, 노예와 주인을 차별하지 않고, 성령 안에서 다 하나님의 자녀니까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만, 이 진짜 인권운동입니다. 근데 이런 기초가 없고 이런 신앙이 없고 그냥 인권운동 사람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막 바뀌어질 수가 있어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또 그럴 수 있다는 거. 그러나 우리 신앙을 가지고 하면요, 진짜 하나님의 뜻을 인권운동을 통해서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그 유업을 받게 되는, 유업이 뭡니까? 영생의 유업을 받게 되고 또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천국을 유업으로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아브라함 같이 우리가 복의 통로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우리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었어요. 혈통으로는 아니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후손이 돼서 아브라함 같이 그 유업을, 영생 복락을 흘려 보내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